아, 뭐?
가십! 어? 어이구, 이걸 죽어? 나도 살았는데? 어이구. 어? 다, 어? 어?
어?
<laughs> 이거 진짜. 아니 이 쉬운 걸 못해서 죽는. 어? 가! 가!
아유, 아유.
아, <laughs> 길막하다니 꼴 좋다.
아, 아니, 난 진짜 일부러 죽었어. 아, 나 일부러 죽었어.
아니, 거짓말 치지 마요.
너희 둘을 잃고 나는 할 수가 없었어, 진짜 게임.
<laughs>
아, 보여줘?
어? 누가?
아, 길막, 길막, 길막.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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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아, 야, 그냥 우리 일로 가자.
어? 오, 오, 오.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치사하네, 진짜.
나 여기는 그냥
호이. 아, 으아.
그리고 거의 shift로, 그치? Shift로.
어?
아니, 얼마 안 땄죠? 얼마 안 땄죠?
아, 더군다나 장면어.
<laughs>
보여준다? 꽉 잡아, 드리프트 할 거야, 나.
어? 보여준다, 라고, 아, 라고 말고 바로 봤어.
야, 보여줄게. 드리프트 간다, 이제.
진짜.
진짜 빵댕이 다 때려버린다. 비켜라, 앞이 안 보인다.
꼈는데, 나 꼈는데? 나 꼈는데?
에휴, 에휴, 에휴. 너 보통 어디 갔어?
미치겠네.
나
어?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여기 아니야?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디 계신지 맞아요?
뭐야? 야, 누구예요?
저요, 저세요? 이층 어디 갔어?
거기 아니야?
어디, 거기 가는 거 맞아요?
너희 어디야?
뭐, 뭐야?
자.
아, 이거 버그가 아니었나 보다.
<clears throat>
여가 어디요?
어이구, 어이구.
아.
둥글게 둥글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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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흔들어주면서.
<laughs> 이거 뭐야?
야, 우리 좀 씻자, 일단. 아, 씨, 너무 찝찝했어, 진짜. 아, 시원하다, 그냥.
와, 따뜻해.
어, 뭐야, 따뜻해?
나, 김이 나는데요? 시원하다고? 김이 나는데.
시원한 물인데, 이거?
물에서 김이 나는데 시원하다고?
아, 시원해.
물에서 김이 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아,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그 나이 많으신 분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달림 그거 알지? 달림이랑 나랑 얼마 차이 안 나? <laughs> 원하는 거 앞에? 나 초록색. 어?
나 파란색.
나 파란색.
야야야야. 오, 야, 야, 이거. 나 이런 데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괜찮다.
우와, 재밌겠다. 이런 데에서 막 You must be this tall to ride. 요 키보다 커, 이 키보다 커야지 탈 수 있다는데요?
팀 킬 가능?
야, 이거 그거다. 나 알았다. 이거 풍선 그거잖아. 어.
자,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
어?
오? 누가 던졌어. 어?
아이씨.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미치. 야, 그만해, 그만해.
뭐가 터져, 뭐가 터져, 뭐가 터져, 뭐가 터져, 뭐가 터져, 뭐가 터져요?
뭐야, 이거?
자, 자, 문 열고 가는 길마다 한 개씩 있어요.
뭐야?
아.
깨야만 던져서.
아, 아.
근데 그거
아.
아,
자, 이제 폭죽 이렇게 들고 있는.
네, 선생님.
준비됐어요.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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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아유, 아유, 이 금쪽이들 진짜. 아니, 뭔 소리?
아,
나 안 던졌다니까.
아, 링규 진짜. 아.
하늘님이구나.
아니, 안 던졌어요, 나 억울해.
자, 고고.
어?
우리 어떡해요?
아우, 진짜 뒤져 그냥 다이님. 왜
아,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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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화장실 좀.
아, 존나 웃겨. 튕겨가지고 집까지 뒤지는 거. 아, 광대 아파. 어, 광대 아파, 진짜.
아, 이거 폭죽으로 이거 나도 죽을 수 있구나.
아, 진짜 개웃기네. 나한테 되겠어? 나는 예측샷 때려.
피했쥬? 피했쥬?
아니!
피했쥬? 응, 피했쥬?
아니, 이 사람들 뭐해?
피했쥬? 다 피하쥬? 다 피하쥬?
야, 나는 예측샷으로 가.
아니, 님들 뭐하세요?
피했쥬?
어? 죽었어!
미쳤죠?
<laughs> 아, 아.
아, 개웃기네, 진짜.
우리 가자, 우리 가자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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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아, 많이, 많이 튕기는구나, 이거.
어?
야, 우리 폭죽 어딨어, 이제?
여기, 여기, 여기.
폭죽 하나 있어요? 폭죽 있어?
네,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씨발. 야, 좆됐다. 전쟁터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이 금쪽이들 진짜.
아, 배 아파.
어?
그만.
하니까 죽네. 야, 나 갔다 올게. 내가 일단 갔다 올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디야?
기다려봐.
눈 저기야?
어?
아니, 이 사람들.
나가, 나가, 나가.
어?
아니, 뭐하냐. 아, 진짜.
야, 우리 폭죽 있어, 이제?
저 있어요.
어, 있어요. 나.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나. 야, 이거 누구야, 이거?
내가 폭탄 줄까요?
이 사람 누구야? 일단 이거 눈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어?
아우. 아우. 진짜, 씨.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보여줄게. 기다려. 하고 올게. 아니, 이거 더 가까이 던져야 된다니까? 여기. 어, 안 되냐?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쉣!
슈.
기다려봐, 기다려봐. 갔다 올게, 갔다 올게.
<laugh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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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아, 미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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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오, 오.
이건가? 아, 이거다.
<laughs> 다 죽은 거예요?
<laughs> 어떻게 사람의 마지막 유언이 다 죽은 거예요?
<laughs> 아니, 뭐해?
아니, 나 왔잖아. 아, 진짜.
어? 어? 아우, 이 금쪽이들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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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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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야!
가자. 오케이, fuck you, fuck you. 질질질질질. 그래, 길막하신다 이거지? 씨발, 씨발. 아. 이게 누구야, 이거? 잠깐만, 천, 다 죽었나?
10, 10, 10, 10. 오, 오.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우리 팀에 무슨 부부냐고. 야, 저기 안에까지 다 해놨어. 그냥 가면 돼, 이제. 어, 진짜, 진짜. 이번에 협동하자. 어디 방? 아, 다 살아있으면 같이 놀 텐데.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개 아깝다. 다 살아있었으면 같이 놀았는데, 우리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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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laughs>
아, 그 풍선.
아, 나 나와, 나와, 나와.
어, 나이스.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야, 여기는 폭주가 없냐? 링규한테 돈 주고 싶은데, 진짜.
오, 풍선 나왔다.
뭐야? 한 개씩, 한 개씩.
아, 한 개씩. 아.
아,
아, 다 터뜨리는 게 아니구나.
아, 말을 하지, 말을 하지.
그러니까 말을 하지. 에이, 다
아, 다 터뜨리는 건 줄 알았지.
으이그.
말하지. 에이그.
아이고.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됐다, 됐다.
재밌다.
재밌다.
어, 내가 말해줄게. 내가 말해줄게. 자세.
무슨 색?
지금 까만색. 어?
아니, 안 나와. 초록?
초록.
초록? 뭐야?
아, 노란, 노란. 초록. 초록. 초록, 노란. 노란, 노란, 노란색 커트려, 노란색 커트. 초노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초노파.
아이씨.
이렇게 형목중이더라. 어, 진짜 개웃기네. 다시, 다시. 기다려봐. 내가 하나 줄게. 초록색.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초노.
아, 오케이.
어. 초록 하나, 노란색 하나. 어.
초, 노, 파, 초, 노, 파, 초, 노, 파, 빨.
파란색 하나. 초노 파빨.
초, 파, 빨.
그러니까 조노,
초,
초노 파빨
빠, 빨,
빨,
도.
팅.
초, 파, 빨. 분색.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뭐?
아.
됐다, nice, nice.
오케이, 뭐? 열쇠 먹었어, 열쇠 먹었어, 열쇠 먹었어. 그러니까 말 안 들을 거예요, 안 들을 거예요? 아우, 진짜 이 바보들아.
말 들을 거예요? 안 들을 거예요?
미안, 나 머리가 없어.